자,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이 자리에 차시, 어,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참 귀한데요. 제가 요즘 계속 제가 이제 목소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이 불편함을 끼쳐드리는 것 같아서 이제 송구스러운 마음을 넘어서서 이제 차마 고개를 들 수 없는 그런 마음인데요. 어, 아무쪼록 이 전달하는 힘은 부족하지만 어, 약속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믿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을 살리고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그 여자분들이 굉장히 싫어할 만한 내용들이 어, 가득하게 담겨져 있는데요. 자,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가 죽은 이후에 그두라라는 여인을 후처로 받아들이고는요, 그녀로부터 무려 여섯 명의 자녀들을 출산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바로 이런 내용들이 별로 당, 달갑지 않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 자, 지금 아브라함이요, 나이가 많을 것 같아요? 적을 것 같아요? 네, 나이가 막 백 살이 넘은 나이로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노인네가 갑자기 누군가와 혼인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기분 나쁘게 느껴지지 않나요? 제가 언젠가 말씀을 전한 적이 있는데 그 한 여자분이 그 남편 등짝을 딱 때리면서 이야기하길, 당신도 나 죽으면은 세상 갈 거지! 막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남자가 아주 주책바가지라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뭐 이런 것 자체가 오늘날 시각으로 보았을 때 조금 납득하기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그동안 우리들은 이삭이라는 아들에게 좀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습니까? 자, 무려 백 살에 이르도록 자녀를 낳지 못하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삭을 출산하는 장면을 보면서 어, 이삭이야말로 이 가문에 주신 가장 큰 상급이라는 어떤 그런 정서가 어, 우리들에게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정작 그두라라는 후처를 통해서는요, 그 어려움도 없이 단번에 자녀를 몇 명 낳았다고요? 예, 여섯 명이나 막, 막 숭풍숭풍 나는 것을 보면은요, 괜히 좀 이전까지의 내용을 묵상하던 우리들은 힘이 좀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어차피 사라를 통해서 얻은 자녀이든 그두라를 통해서 얻은 자녀이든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어떤 이유로 누구는 약속의 자손이 되는 것이고 누구는 그냥 자녀라고 칭하는 것일까? 자, 도대체 이삭이라는 사람이 뭐가 그렇게 특별하길래 성경은 오직 이삭만을 가리켜 언약의 상속자라고 지칭하는 것일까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바로 이것에 대한 실마리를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이삭과 그두라가, 그두라의 소생들이 자신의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무엇을 상속받았는지를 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오 절부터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뭘 주었다고요? 모든 소유를 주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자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줬다, 안 나누어 주었다? 나누어 줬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어, 좀 물려준 재산들의 양에는 차이가 있지만, 있지만 어, 아브라함이 물려준 그 유산 그 자체의 속성에는요, 그 두 자녀들마다 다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삭도 아버지의 재산을 받았고 그의 이복 형제들도 아버지의 재산을 어떻게 했다고요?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십일 절을 보면 특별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아버지 아브라함은 자녀들에게 동일한 것을 나누어 주었지만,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전혀 다른 것을 어, 다르게 대우하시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coughs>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달리 오로지 누구에게만? 이삭에게만 재산을 주셨다고 하지 않고요, 복을 주셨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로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만을 자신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시고 그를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자, 바로 이것의 특징이요. 그 밑에 말씀을 보면 이제 잘 나타나 있는데요. 자, 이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이삭이 드러내는 아주 고유한 믿음의 백성의 특징이 있어요. 자, 우리 이십오 장 이십일 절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였으므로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자, 믿음의 상속자가 되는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을 못하니까 바로 이 문제를 놓고 누구에게 뭘 했다고요? 하나님께 전심으로 간구했다고 하는데요. 자, 바로 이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까지의 내용을 묵상해 보니, 자, 오로지 이삭만이 언약의 상속자로 여겨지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어요?
자, 사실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우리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노년에 아들을 낳았다라는 것, 자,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거부가 되었다라는 것만을 주목하면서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되길 원하죠. 자, 우리도 자녀를 낳기를 바라고요. 우리도 역시 이왕이면 이 땅에서 거부가 되길 바래요. 무엇으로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자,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이 언약의 상속은요, 곧 믿음의 상속을 말하는데요. 자, 아브라함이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기도했듯이 그의 아들 이삭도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중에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클로즈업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점에서 자, 오늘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눈 예레미야 십 장 말씀이 어, 생각이 납니다. <clears throat> 자, 예레미야 십 장을 보면 우상을 섬기는 신앙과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철저히 구분하고 있는데요. 자, 우상을 섬기는 신앙은요, 철저히 사람이 만든 것을 두려워하는 신앙이라고 정의하는데요. 자, 이것은 철저히 기복을 목적하는, 목적으로 하는 신앙으로서 내가 섬기고 있는 신의 뜻을 거슬르면 그 신이 우리에게 재앙을 줄까봐 무서워하는 신앙을 말해요. 자, 그렇다 보니 항시 자신이 믿고 있는 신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죠. 자기가 믿고 있는 신의 눈치에서 거슬르면 엄청난 환난을 당하기 때문에 그 신에게 충성을 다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신앙이라고 묘사를 하는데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인생이 좋지 못한 방향으로 흐르고 우리의 인생에 화를 자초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요, 말씀 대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짜 복을 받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일전에 제가 사역을 하던 이 교회 근처에 우리나라 이 불교의 본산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조계사라는 절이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 그 절에 이제 오고 가는 사람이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clears throat> 여러분도 그 과거에 한번 절 같은 데 다녀보신 적이 있어요? 아, 네, 없으시구나. 그런데 이제 저도 그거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뭐 관광차가요, 막 진짜 도로 이, 이 통제하는 사람이 나와야 할 정도로 관광차들이 매 순간마다 많이 오는데요. 저도 이제 궁금해가지고 하루는 그 조계사라는 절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아, 거기 뭐가 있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나? 자, 그래서 이제 딱 들어갔는데 그 조계사 내부에 안치된 불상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크고 웅장하게 느껴서 순간적으로 제가 뭔가 탁 압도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이 예배당의 높이가 되게 낮잖아요. 근데 거기는 굉장히 높은데 거기 뭐 한쪽 면에 거의 꽉 차는 그 불상이 꽉 이러고 있는데요. 그 불상을 보니까 뭔가 제가 탁 움츠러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때 든 생각은요. 야, 저 앞에서 백팔 배를 하면 되게 열심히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왜요? 지금 눈앞에 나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불상이 있으니 그 불상 앞에 나름대로 잘 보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죠? 자, 그런데다가 막 옆에 되게 무섭게 생긴 막 사천왕 그런 것도 있거든요. 말 안 들으면 뭐 백팔 배 하다가 벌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열심히 이 백팔 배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눈앞에 너무 무섭게 생긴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내가 기도를 해도 옆에서 누가 관심을 갖는 사람도 없고, 뭐, 야, 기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없고 이래서요. 그냥 내가 직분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막 기도하는 척 하는 거지 마음을 담지 못해서 기도할 때가 사실은 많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이 성경에 의하면요, 이런 메시지가 우리에게 남겨질 수 있는데요. 지금 우리 눈앞에 아무리 대단하고 웅장한 불상이 있을지라도 그 불상은 그저 사람의 만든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불상은 우리에게 그 어떤 복이든 저주든 내릴 수 없으니 그 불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그 절에 소속된 고승 같은 경우에는요, 비슷한 얘기를 해요. 불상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르침을 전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자, 바로 이런 점에서 아브라함의 자녀들 중에서도 유독 이삭만이 바로 이러한 믿음을 상속받았던 것 같아요. 아마도 하갈의 소생 이스마엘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두라의 여섯 명의 소생들도 그렇고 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왔겠죠. 자, 그의 아버지가 똑같이 그 자녀들을 모아놓고 전했을 거예요. 아, 자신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버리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복 주신 이야기를 이 자녀들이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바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동행하사 아브라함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셨다는 이야기를 아주 귀에 닳도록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자녀들이 바로 이 하나님을 그저 우리 가문의 길흉화복을 책임져주는 우상으로 여겼다면 오로지 누구만이요? 이삭만이 자신의 내면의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과 정말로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저도 목회를 하는 목사이지만 바로 이런 점에서 저희 자녀들에게 그 믿음을 전해준다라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저희 아이들은요, 그야말로 모태신앙의 진수라고 할 수 있거든요. 나면서부터 멱살 잡고 교회부터 다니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그런지 이 태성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어렸을 때 어찌나 집에만 가면 저를 따라하는지 몰라요. 집에 그 모형 기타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거 들고요, 주 안에서 찬양해 이러고 주여 우리의 죄를 막 조그만 애가 막 그러는 거예요. 세 살짜리가. 그리고 펄쩍펄쩍 뛰면서 막 찬양을 하기도 하고요. 뭐 주여 삼창은 기본에다가 심지어 지 동생한테 안수하면서 막 기도하는 시늉을 해가지고요. 어렸을 때 제가 속으로 아유 얘가 목사가 되면 어떡하나 뭐 이런 <laughs> 걱정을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뭐 동생을 향해서 막 주여 해주시고 막 이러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자, 그리고 이런 문화에서 자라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또래 아이들보다 음주 문화, 흡연 문화, 뭐 이걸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빠가 좀 술을 잘 안 먹고 아빠가 뭐 담배도 안 피고 하니까 이곳저곳에서 막 냄새만 나도 그것에 대해서 아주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나름대로 기독교 문화에 친숙한 아이들로 자랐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정작 이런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아빠로서 애가 타는 것은요, 내가 정말로 힘들고 괴로울 때 눈을 감고 이렇듯 기도의 씨름을 하듯이 바로 이 아이들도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는 마음이 이 아이들에게 들어갈까, 자, 이런 고민이 어, 들어요. 어, 지난 주일날 우리 수빈이가 기도를 참 열심히 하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그 월요일 날이 개교기념일인데 놀이동산 아빠랑 같이 가고 싶은데 다리가 다 낫지 않아가지고 걱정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거래를 했대요. 하나님, 제가 주일 예배를 열심히 드릴 테니까 다리가 다 낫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런지 그 주일날 따라 그 뭐 아주 예배를 집중해서 열심히 드리더라고요, 애가. 그러더니 끝나고 나서 얘기를 해요. 아빠, 나 다 나았어. 아무래도 <laughs> 하나님이 고쳐주셨나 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이런저런 핑계대고 제가 몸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월요일날 이렇게 가지는 않았어요.
자, 그런데 그런 마음을 바라보면서 이제 계속해서 아버지로서가 아니라 목사로서도 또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 이 아이가 지금은 놀이동산 가고 싶어서 <laughs> 지 다리 낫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도무지 혼자서 감당이 안 되는 이 고통과 괴로움의 순간 우리 하나님을 마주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들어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는 하는데요. 이 믿음을 어떻게 전해줘야 될지 사실 저도 뭐 방법을 딱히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런 점에서 예수 믿는 우리들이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자, 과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은 무엇일까요? 또한 아브라함에게 있던 여러 명의 자녀들 중에 유독 이승, 이삭만이 계승했다라는 복은 무엇을 말할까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그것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삭이 <clears throat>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더라. 자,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어떤 믿음을 상속시켜줘야 되는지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증언하는 거예요. 자, 만약 우리도 역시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하갈의 소생, 그두라의 소생과 같은 모습으로 서 있다면 <clears throat> 우리는 진정한 상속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바로 그러한 껍데기 신앙을 넘어서 내면의 깊은 간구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 바로 이때의 간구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자, 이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뭐가 필요하다고 해서 어떤 목표를 정해서 하는 기도를 넘어서 우리의 존재 자체의 한계를 느껴서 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우리 존재의 한계를 느끼는 기도. 아, 살다 보니 내가 정말로 무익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너무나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clears throat> 또한 나에게 주어진 인생이 너무나 짧고 하나님을 붙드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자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태도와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진정한 의미의 기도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너무나 무익한 죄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그동안 정말 잘못 살았습니다.
나는 그동안 정말 잘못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 나오는 성도들이 믿음의 상속자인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저는 이런 점에서 예배당에 나와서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성도님을 보면서 크게 감동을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특히 정말로 힘들고 괴로운 가운데 있다 보니까 얼굴에 <clears throat> 피곤함이 투성이거든요. 자, 한두 동안 어디에서도 위로받지 못하고 이 속앓이를 하다 보니까 얼굴이 그야말로 새까맣게 돼서 나오시는 분들이 종종 보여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장면이 어찌나 아름답고 위대하게 느껴지는지, 정말 그것은 잘하시는 것인데요. 바로 그 순간 우리가 기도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더라고요. 응답 여부를 떠나서 사람의 태도 자체가 기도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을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각박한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이유로 아무것도 안 하고 우울함에만 빠져 있고 그냥 이 땅을 파고 들어가는 정도를 넘어서 지하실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어진 상속의 기쁨이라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또한 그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 간구하면서 그분과 친밀히 교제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믿음 생활이라는 것을 깨닫고 <clears throat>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쏟는 법을 배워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